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어, 오늘도 우리 요한계시록 음, 이 우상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상고하다 보니까 요한계시록 우리 또 와서 이 십삼 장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어, 참 어제 지난 밤에도 이 계시록 어, 십삼 장 또 전장 내용을 많이 묵상을 하면서 역시 성경이 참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이 정말 진리입니다. 진리. 왜냐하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비밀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지혜나 연구를 해서 알 수 있는 그러한 책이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셔야만 알 수 있고 또 깨달을 수가 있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오늘 아침에도 음, 자, 먼저 우리 십삼 장을 좀 이렇게 좀 아, 접근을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많은 어, 신학 참 박사들이라든가 또 나름대로 성경을 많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되게 이 뭐 계시록을 또 십삼 장을 뭐 적그리스도다 또 육백육십육 뭐 이렇게 해서 해석한 책이 아주 많습니다. 많고 많이 있는데, 자, 그럼 과연 중요한 것은 우리 함께 오늘 좀 함께 깨닫고 묵상해야 할 부분은 뭐냐면, 과연 나는 어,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내가 기록되어 있는, 있는가? 예. 내가 만약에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증할 수 없다면, 성경은 어떻게, 어떻게 말씀했냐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후로 녹명되지 아니한 자는 다 어디에게? 다 짐승의 우상을 경배한다고 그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네. 자, 그러니까 이 우리가 계시록 십삼 장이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말씀이었는데, 자, 이 십삼 장이 뭐 적그리스도다, 아, 또는 뭐 여러 가지 육백육십육이 뭐 또 여러 가지 지금 많은 이론과 많은 것을 어, 지금 해석을 하고 또 가르치고 있는데, 자, 우리는 어, 저는 그렇게 사람들이 어떤 그런 에, 증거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예. 이론이야 어떻게 성립되고 어떻게 성경을 풀어내고 어떻게 할지 뭐냐면 그것은 다 앞으로 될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 참 이 말, 이 십삼 장, 우리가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을 십삼 장을 보려면 전체 이십이 장의 전장 내용을 한번 멀리서 보는, 그래서 이 이십이 장 전장이 뭘 말씀하고 계시는가. 예. 그 다음에 십삼 장에 우리 또 전장을 이렇게 우리가 보고 또 십삼 장 안에 들어가서 그 한 절 한 절의 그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우리가 상고를 해야지 정말 주님의 그 어떤 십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참 우리가 심판의 말씀이 아닌 우리가 생명의 말씀. 그리고 이 십삼 장 말씀도 뭐 적그리스도가 뭐, 뭐, 뭐 출현할 것이다. 그거 지금 적그리스도 아직 출현 안 했으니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나와 상관이 있어야 돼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십삼 장에, 자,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어, 십삼 장 육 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서부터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랬죠. 생명책이 있어요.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뭐더라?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그랬죠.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다, 다 뭐예요? 이 짐승에게, 짐승의 우상을 경배한다. 그 얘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내가 창세 이후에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내가 녹명된, 녹명이 됐는가? 예. 그 녹명이 안 돼 있다면 하나님 말씀 뭐냐면 모두 다 뭘 다 한다? 그 짐승의 우상을 다 뭐예요? 경배하고 다 섬긴다 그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 육백육십육에 다 인을 받고 그 짐승을 경배하고 섬긴다 그 얘기. 예.
그럼 물론 우리가 여기서 그 짐승의 우상에 대한 그것도 우리가 바로 알고 깨달아야 됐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내가 녹명되어 있는가. 예. 왜냐하면 내가 내가 녹명이 안 됐다면 다 뭐야? 다도 이 짐승의 우상을 다 경배하게 된다. 그렇죠. 자, 거기 우리 다 읽어봅시다. 십일 절부터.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뭐더라? 말하더라. 용처럼 말하더라. 네. 자, 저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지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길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저가 모든 자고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가 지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래서 이 육백육십육에 대해서 아주 여러 가지 많은 이론이 있지요. 자, 우리가 이것을 이것을 이렇다 이렇다 우리가 아, 참 어, 뭐 육백육십이 뭐다, 육백육십이 뭐 이거다, 예. 참 이렇게 우리가 그것을 결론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 내가 어린 양의 생명체에 과연 녹명되어 있고 그 생명체에 기록되어 있어서 이 짐승의 우상을 내가 알아보고, 예, 알아보고 그것을 우리가 경배하고 섬기지 않는가. 예, 왜냐하면 생명책의 성경은 어떻게 되냐면 생명책에 녹명되지 아니한 모든 자는 다 짐승의 우상을 경배한다 그랬어요. 그죠? 예. 자, 이걸 다른 말로 이렇게 좀 한번 우리가 좀 성경을 좀 이렇게 우리가 묵상하는, 자, 내 묵상이라고 자꾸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하면 함께 묵상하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이 뭐 결론이 이게 이렇다 아무 의미 없어요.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님이 계시로 열어주셔서 깨달은 것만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저는 지금 그렇습니다. 뭐 무슨 내가 교회를 또 세우고 어떤 성도를 세우고 하는 그런 이제 사명이 아니라 함께 함께 예수님 말씀 앞에 함께 우리 이제 남은 여생을 정말 이제 뭐 누구 귀를 즐겁게 누구를 뭐 뭐 그런 거 별로, 이제는 뭐냐면 주님과 나와 일 대일이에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각자 각자 주님 앞에 일 대일입니다. 예. 이제 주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춰놓고 거울로 보고 내 심령 안에 자 성경에서 하신 말씀이 나에게 거울이에요. 내가 지금 그리스도의 평안이 없다? 그러면 그 앞엔 반드시 뭐가 있냐면 평안이 없다면 세상 근심이 들어와서 마음이 이렇게 둔해져서 홀연히 멸망에 이른다고 누가복음에 예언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면 지금 정말 이 시대가 점점 정말 그 생명의 길, 좁고 협착한 생명의 길. 자, 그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해 찾는 자가 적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그 생명의 길이 뭐냐면 생명책에 녹명되는 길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도 어린 양이면 예수님 말씀하신 거고, 마태복음 칠 장에 그 예수님도 직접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생명책은 좁고 협착해 찾는. 그럼 과연 그게 좁고 협착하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제 뭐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걸 자꾸 깨달으셔야 돼요. 지금 어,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이제는 정말 하나님 말씀, 아주 뭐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이 아주 홍수가 났어요. 홍수가. 예. 그리고 이제 뭐, 뭐 듣고 다 지나고, 왜? 예수 유튜브만 열으면 뭐, 뭐 치기만 하면 아주 넘쳐요, 넘쳐. 음. 근데 그런 말씀들이 정말 내 심령 안에 갈급함을 해결하고 내가 그리스도님의 사랑이 임재하고 그리스도의 평안이 임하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그 능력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요? 이제 말씀을 계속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말씀이신 주님과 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우리가 함께 정말 생명일 좁은 길 가는 분들이 이 말씀을 순종해서 이 말씀을 순종하는 분들만 가는 거예요.
왜? 그 길은 물론 고난의 길이고 환난의 길이고 핍박의 길이지만 그 심령은 그리스도의 평강을 모실 수 있는 길이 바로 그 길이에요. 네. 자, 그럼 생명책에 녹명됐다. 자, 뭐 이제 나는 뭐 구원, 예수님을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믿었으니까 나 구원받았다. 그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입니다. 교리. 그래 구원받은 사람 심령 가운데 온갖 악이 악이 솟아나고, 예? 긍휼한 긍휼한 건 찾아볼 수가 없고 욕심에 욕심에 부흥이 돼서 그런 사람이 구원받았다. 참 그 불행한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렇죠? 자, 요한계시록 칠 장 가서 보세요. 요한계시록 칠 장. 자, 요한계시록 칠 장에 <clears throat> 자, 거기 음, 이 절부터 보세요. 이 절부터. 이 절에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아, 하나님의 종들에게 뭐요? 인을 친답니다. 무슨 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가서, 자, 이 생명, 생명책에 녹명, 인친다, 뭐, 인친다는 말씀도 하시고, 생명책에 녹명됐다. 예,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됐다. 자, 그러면 내가 과연 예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된 것을 내가 어, 믿고 그걸 확증한다면 이 성경이 이루어져요. 예. 왜냐하면 거기 보세요. 구 절에, 구 절에, 예. 구 절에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시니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그랬죠. 이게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지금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이제 십사만 사천, 예. 예. 그 인친 그 숫자가 이제 십사만 사천이라는데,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러면 지금 분명히 해돋난 천사가 나와서 인을 치는 거예요. 그렇죠. 인을 쳐. 예.
자, 그러면 이것이 이제 구원받은 큰 어린 양의, 어린 양을 통해서 구원받은 흰무리라고 그러는데, 그죠? 뭐 흰무리가 뭐 십 절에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시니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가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들 주위에 섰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예. 자, 그래서 거기 십삼 절에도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랬죠? 어린 양의 그 피에 씻어서 깨끗함을 받았는데 어디서 나왔다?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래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우리가 기록되려면 어디를 통과해야 돼요? 큰 환난을 통과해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우리 어, 오늘은 계시록 십삼 장을 통해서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음, 하루가 되시어. 자, 이제는 말씀을 많이 상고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을 하셔야 돼요. 예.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삶을 사시려면 이, 이 말씀대로 꼭 순종하셔야 돼요. 이 삶을 사셔야 돼요. 주님 말씀을 이제 묵상하셔야 돼요. 자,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아니한 자는 누구든지 다 짐승에게 우상을 경배를 해요. 예. 그렇다면 십삼 장에 바다에서 짐승이 뭐 적그리스도다 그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이루어지는 말씀이에요. 내가, 내가 창세 이후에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모두 다 뭐예요? 다 짐승과 우상을 경배한대요. 그럼 뭐냐면 이 짐승과 우상과 경배하는 자들은 다 어디에요? 그 산채로 유황불에 들어간다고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도 우리 이 말씀 모시고 과연 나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된 자인가? 예. 우리 십삼 장에 뭐 육백육십육에 뭐 땅에서 올라온 뭐, 예, 두 뿔 가진 어린 양, 예, 뭐, 예, 땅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물론 그런 것도 우리가 깨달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십삼 장의 아주 중요한 핵심 말씀은 뭐냐면 내, 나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에 녹명된 자로 속해져 있는가? 예. 아니면은 이 짐승과 우상을 경배하고 육백육십육의 그 인친받는 그, 예? 그 인받은, 그래서 마침내 유황불로 들어가는 그러한 지금 섬기는 자가 된 것이 아닌가. 예. 자, 이란 말씀이 뭐냐면 이거는 다 각자 각자 나한테, 우리한테 이루어질 말씀이에요. 예. 이 말씀을 온종일 묵상하시면서 주님이 묵상하는 자 가운데는 분명히 깨우쳐 주시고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깨달은 자만이 그 깨달음이 내